여기는 지미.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응? 시간이 됐군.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항로 설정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이 됐군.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가오라.
전송 수신 중. 교전 시작.
시스템 작동 중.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전송 수신 중.
그대의 뜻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반갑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공격 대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도울 일이라도.
작전 개시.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좋아.
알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울 일이라도.
좋다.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송 수신 중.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네, 대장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명령은 아크나갈라. 신속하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수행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어. 무슨 일이요, 집행관?
전송 수신 중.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든을 위하여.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그래,
항로 설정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네, 대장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어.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내가 한가해 보이나?
항로 설정 완료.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항로 설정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무슨 부탁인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필요한 내 뜻대로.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가고 있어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크나갈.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은 아크나갈라. 무슨 부탁인가? 아크나갈라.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목표 설정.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뭐죠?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한번 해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뭐? 시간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갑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내 뜻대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명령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걱정 마십시오.
아이어를 위하여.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교전 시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당장 처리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정말 굶주렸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무슨 부탁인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크나갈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네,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뭔가 있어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집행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신속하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 굶주렸다네. 무슨 부탁인가? 명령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크나가라. 내 뜻대로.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상황 보고드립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래, 알겠. 시간이 돼.
전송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한번 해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항로 설정 완료.
수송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좋았어. 아, 드디어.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카르시 나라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둔 토리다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대기 중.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아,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는 것 같고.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는 것 같고. 아둔 토리다스.